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다육아. 안녕하세요, 미친농부 융맴입니다. 오늘도 별빛 같은 다육이들 구경하러 가셔야겠죠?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너무너무 뜨거운 날씨가 이어졌는데 비가 오면서 더위가 한풀 꺾였네요. 하지만 이쁜 다육이들은 언제나 이쁘죠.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정말 사랑스럽게 관리만 해주신다면 우리 다육이들은 이쁠 테니까요. 자, 그럼 이쁜 다육이들 얼른 보러 가실까요? 왔었어요. 건강하고 아주 맛있게 만들어진 이 흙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이 친구 리터당 제가 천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하고요. 삼 리터, 오 리터로 판매를 하려고 해요. 삼 리터는 삼천 원, 오 리터는 오천 원입니다. 흙은 다육이 판매랑은 별도로 택배비가 부과가 됩니다. 자, 이벤트 참여는 구독 누른 다음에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는 댓글만 달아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되는 겁니다. 테이로사입니다. 테이로사, 너무나도 예쁜 잎장을 가진 그런 아이죠. 은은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으며 꽃과 같은 수형을 가지고 있어서 마치 한 송이의 꽃을 보는 듯한 예쁜 얼굴을 가진 아이입니다. 색감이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이라 은은한 색감을 맛보실 수 있으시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화분을 꽉 차 있는 사이즈를 가진 테이로사 아이들입니다. 플레임입니다. 플레임이 불꽃이란 그런 뜻이죠. 여러분들도 지금 이 불꽃을 느끼고 계신가요? 정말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 듯한 강렬한 색감을 보여주는 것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고요. 잎장의 모양도 뾰족뾰족하고 얄쌍한 게 정말 불꽃이 타오르는 듯한 느낌을 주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현재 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화분을 가득 차 있는 플레임이라는 불꽃을 연상시키는 너무나도 강렬한 멋진 아이입니다. 블루 하와이입니다. 이 친구 블루 하와이란 이름이 왜 붙었는지 알 것 같은 그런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파스텔 톤의 시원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 이름의 의미를 알 것 같은 블루 하와이고요. 이 친구 너무나도 예쁜 수형의 군생으로 준비했습니다. 잎장 하나하나가 꽃잎과 같이 너무 예쁜 잎장을 가지고 있어서 마치 꽃 한 다발을 보는 듯한 예쁜 수형을 가진 블루 하와이고요. 이 친구 은은하게 물이 들어가고요. 물이 들어오면 조금 더 고급진 색감을 보여주는 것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블루 하와이, 예쁜 수형을 가진 아이 얼른 데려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서 수형은 십일, 십이 센티미터가 육박하는 블루 하와이입니다. 베로니카입니다.
베로니카, 제가 한때 창계를 주름 잡았던 아이라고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이 친구 제가 작은 사이즈로 저렴하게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한때 창계를 주름 잡았던 아이답게 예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잎장 끝에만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서 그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점점 더 자라면서 창의 이쁜 모습을 갖춰가는 이 베로니카, 이 아이 데려가서 얼른 예쁘게 키워서 멋진 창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베로니카입니다. 아그레망입니다. 이 친구 귀여운 잎장을 가진 아이고요. 색감이 진한 보랏빛으로 현재 물이 들어가 있는데 점점 더 물이 들어오면 이렇게 빨간 색감으로 물이 들어오는 색감도 끝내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귀엽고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어서 귀여운 다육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예쁜 아이죠. 이 친구 자연군생이라서 자구들이 이렇게 마구마구 올라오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연군생의 매력이죠. 너무나도 튼튼하게 자연군생으로 잘 커가고 있는 이 아그레망, 색감이 진한 보랏빛이지만 점점 더 붉은 색감으로 물들어가서 예쁜 색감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아그레망입니다. 핑클로즈입니다. 이 친구 특별히 철화였다가 풀리면서 군생이 되어가는 그런 아이고요. 이렇게 튼튼한 자연 군생이 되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구들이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철화였던 아이들이 풀리면서 하나의 하나의 얼굴들을 만들어가는 게 너무나도 예쁜 아이고요. 핑클로즈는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지만 점점 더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서 매력적인 아이고요. 핑클로즈라는 이름답게 분홍빛감과 빨간 빛감이 조화를 이루면서 예쁜 색감을 만들어가는 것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화분을 가득 채우고 넘쳐 흐르는 사이즈를 가진 핑클로즈이고요. 이 친구 큰 화분에 심어주시면 점점 더 사이즈를 키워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드라큐라 철화입니다. 이 친구 한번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농장에 갔더니 너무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에 할인에 할인을 더하는 미친농부 초특가 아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걸 보시면 잎장 끝에서부터 진한 분홍빛으로 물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철화의 밥도 풍성하고 진한 분홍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사이즈가 아주 풍성한 드라큘라 철화, 제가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 얼른 데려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서 현재 화분을 넘쳐 흐르고 있는 드라큘라 철화입니다. 신비로즈입니다. 정말 신비한 장미란 그런 뜻일까요? 잎장의 형태를 보면 정말 장미꽃 봉오리가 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요. 한 송이의 꽃과 같은 예쁜 아이입니다. 붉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 정말 한 송이의 장미꽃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예쁜 아이입니다. 잎장이 그렇게 두껍지 않으며 촘촘한 잎장을 가지고 있어서 꽃 같은 다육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신비한 장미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신비로즈입니다. 주목해주세요. 최초입니다. 미친농부 최초로 천 원에 드리는 카카오 팁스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천 원이라고 해서 이 아이가 싼 다육이 아니야? 그런 생각 드실 수 있겠지만 이 친구는 이번에 여름을 맞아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선물처럼 드리는 그런 아이입니다. 제가 천 원에 드릴 테니까 너무나도 예쁜 잎장을 가진 이 카카오 팁스, 색감도 빨갛게 물이 들어오면서 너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단돈 천 원에 드릴 테니 여러분들 고민도 하지 마시고 하나씩 담아가시면 좋겠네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잎장과 색감이 매력적인 카카오 팁스입니다. 화이트팜입니다. 제가 한번 철화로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 그 화이트팜 아이를 이렇게 군생으로 준비했습니다. 화이트팜, 쌩얼이 이렇게 생긴 아이였네요. 너무 예쁜 아이고요. 화이트팜도 은은한 파스텔 톤 색감을 가지고 있지만 물이 들어오고 있는 아이들이 보이시죠? 붉게 물이 들어가면서 점점 더 예쁜 색감을 내는 것이 특징인 아이고요. 파스텔 톤 색감에 붉은 색감이 더해지면 그 색감마저 너무 환상적인 화이트팜입니다. 워낙 인기가 많은 친구라 여러분들 예쁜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요. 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화분을 넘쳐 흐르는 사이즈를 가진 화이트팜 아이들 군생으로 준비했습니다. 크리스토프입니다. 할인에 할인을 더하는 미친농부 초특가 아이, 마지막 아이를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크리스토프, 현재 파스텔톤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잎장 끝에서부터 진한 분홍빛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너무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풍성한 군생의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최소 육 두 이상, 칠 두, 팔 두 그 이상을 넘어가는 아주 풍성한 군생의 아이들로 준비를 했고요. 이 친구 쌩얼을 보시면 정말 예쁜 다육이임을 알 수 있는 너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제가 너무 착한 가격 오천 원에 이 아이들을 드릴 테니 얼른 데려가셔서 예쁘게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화분을 훌쩍 넘어가고 있는 크리스토프입니다. 라피네 루즈입니다. 이 친구 자연 군생이고요. 라피네와 비슷한 잎장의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색감이 전혀 다른 색감을 가지고 있죠. 이 친구 잎장 끝에서부터 피멍이 들듯이 분홍 빛감으로 물이 점점 들어오고 있고요. 물이 다 들어오면 엄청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오면서 너무 환상적인 색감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라피네 루즈 자연 군생이다 보니 이렇게 자구들이 마구마구 올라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튼튼하고 건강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라피네 루즈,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화분을 가득 차 있는 사이즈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친구 착한 가격에 준비했으니 얼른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리주라는 아이예요. 리주라는 아이는 요즘 좀처럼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만큼 희소성이 더해진 아이고요. 감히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가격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아이는 파스텔 톤의 색감에서 은은하게 주황빛 수정처럼 물이 들어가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잎장도 길쭉한 편이고요. 잎장 끝에서만 살짝 물이 들어오면서 은은한 색감을 맛보실 수 있는 그런 멋진 아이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리주입니다. 벤바디스 금입니다. 이 친구 금이지만 너무 착한 가격에 준비했고요. 이 친구도 감히 제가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착한 가격에 준비된 그런 아이고요. 자연군생이 잘 되는 아이들이다 보니 조금만 더 큰 화분에 심어주시면 그 세력 확장하는 기쁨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색감 금이다 보니 너무 예쁘고요. 잎장 끝을 보시면 이렇게 잎장 끝에 줄무늬가 살짝 있고요. 점박이처럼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 잎장 안쪽과 잎장 끝이 다른 형태의 색감을 보실 수 있어요. 금의 색깔과 조화를 이루면서 색감이 오묘한 느낌을 주는 멋진 아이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벤바디스 금입니다. 비바칠레 자연군생입니다. 비바칠레 제가 이전에 금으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일반 비바칠레 자연군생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비바칠레는 안쪽으로 움푹 파여지듯이 그런 잎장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보통의 다육이들과 조금 다른 매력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마치 화산의 분화구와 같은 그런 느낌일까요? 전반적인 수형이 큰 얼굴을 가지고 그 주위로 자구들이 달리면서 목도리 수영을 하고 있는 전형적인 인기가 많은 아주 예쁜 수형이고요. 이렇게 자구들이 큰 얼굴 주위로 작은 얼굴들이 빼꼼히 올라오면서 목도리 수형을 이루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가득 차 있는 사이즈의 멋진 수형을 가진 아이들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이 친구 착한 가격에 준비했으니 얼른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슈미미티입니다. 삼 차에 이어 드디어 사 차 준비한 마지막 물량이고요. 이 친구 예쁜 꽃을 피우는 다육이로 제가 누누이 설명드린 적이 있죠. 너무나도 예쁘게 꽃이 지금 피고 있고요. 슈미미티는 유월부터 구월, 늦게는 십일월까지 꽃을 피우는 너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예쁜 꽃을 보시고 꽃을 따주시면 또 그 안쪽에서 꽃대들이 올라오면서 계속 꽃을 피우는 너무 매력적인 아이고요. 합식을 하시면 그 매력의 끝을 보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화분을 가득 차 있는 슈미미티 아이들 마지막 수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크림티입니다. 하얀 분이 내려앉은 다육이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친구 하얗게 분이 내려앉는 그런 아이고요. 마치 라우이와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또 라우이와는 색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보시면 하얗게 분만 내려앉는 것이 아니라 은은하게 붉은 색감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 친구 점점 더 물이 들면 하얀 분기를 내려앉은 은은한 붉은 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이고요. 널찍한 잎장과 예쁜 잎장들로 매력이 넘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지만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를 넘어가는 아이들로 준비를 했고요. 이 친구 한정 수량으로 준비했으니 얼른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폴라리 하트입니다. 폴라리 하트, 제가 소품의 아이들로 준비를 했고요. 이 친구 너무 매력적인 아이들이다 보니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작은 아이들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그렇지만 자연 군생이 잘 되는 아이들이다 보니 조금만 더 큰 화분에 심어주신다면 금방금방 세력을 확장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요. 폴라리 하트는 귀여운 잎장과 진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고귀한 색감을 지니는 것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폴라리 하트, 제가 이 친구들 이천 원에 준비했으니 얼른 데려가셔서 점점 더 큰 자연 군생이 되어가는 걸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폴라리아트입니다. 소울민트입니다. 소울민트, 제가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큼직한 얼굴을 가득 채우고 있는 외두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착한 가격에 보시기 힘들 겁니다. 소울민트의 매력은 분기가 내려앉음과 동시에 보기 힘든 은은한 색감의 끝이라고 볼 수 있죠. 은은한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잎장이 너무 예뻐서 예쁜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아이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소울민트, 가득 차있는 얼굴에 외두로 준비했습니다. 레드솔라입니다. 일단 이 친구 잎장이 너무 예쁩니다. 전형적인 예쁜 다육이의 잎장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이겠네요. 이 친구는 레드솔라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가 점점 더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서 물이 다 들어오면 환상적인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너무나도 착한 가격 제가 이천 원에 준비를 했고요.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란 걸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화분을 가득 채우고도 넘쳐 흐르는 사이즈를 가진 레드솔라 외두의 아이들, 너무 멋진 잎장을 가진 아이들이니 얼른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아이스크림이란 아이예요. 이 친구 보시면 파스텔 톤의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 잎장 뒤쪽을 보시면은 은은하게 수정처럼 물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이 친구 오묘하고 통통하게 귀여운 잎장과 색감이 예뻐서 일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런 아이들입니다. 귀여운 다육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고요. 잎장 뒤쪽에서부터 물이 은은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점점 더 묵어가면서 예쁜 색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착한 가격에 준비했으니 얼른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통통하고 귀여운 잎장을 가진 아이스크림입니다. 할인에 할인을 더하는 오늘의 초특가이 엘샤 철화입니다. 너무나도 인기가 많은 아이라 제가 굳이 초특가를 해드리지 않아도 되는 아이지만 너무나도 예쁜 아이들 여러분들에게 착한 가격에 드리고 싶어서 제가 특별히 이벤트로 준비한 아이입니다. 만 이천 원에 준비를 했고요. 엘샤 철화는 기본적으로 예쁜 생얼을 가진 아이인데 이렇게 철화까지 너무 예쁘죠? 잎장 뒤쪽에서부터 한 줄의 줄무늬를 가지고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것이 매력적인 아이고요. 지금 철화 자체가 엄청 세력 확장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라 큰 화분에 분갈이를 해주신다면 조금 더 큰 엘샤 철화를 맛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화분을 넘쳐 흐르고 있는 엘샤 철화 초특가로 준비했습니다.
불카누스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아이라 제가 한정 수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농장에 갔더니 딱 요만큼 남아서 제가 남아있는 애들 싹 가지고 왔고요. 예쁜 아이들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불카누스는 말이 필요 없죠. 매력적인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잎장 뒤쪽에서 피멍이 들듯이 물이 들어오는 게 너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멋진 다육이의 끝이라고 볼 수 있네요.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던 불카누스, 제가 한정 수량으로 준비했으니 얼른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진 불카누스 군생 아이들입니다. 바닐라비스 자연 군생입니다. 이 친구 제가 너무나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 지금 가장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제가 다시 한번 이 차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닐라비스 자연 군생인데 이 정도로 자구를 가지고 있는 큼직한 아이들은 이 가격에 만나보시기 힘드실 거고요. 거의 오십 퍼센트 된 가격이라 보셔도 무방할 만큼 제가 착한 가격으로 준비를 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목대가 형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자구들이 옆으로 뿜어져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예쁜 자구들과 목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바닐라비스 이 가격에 만나보시기 힘드시니 얼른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넘쳐 흐르는 사이즈를 가진 바닐라비스 자연군생입니다. 오늘도 준비한 다육이들 예쁘게 보셨나요? 구매 문의 항상 열려 있으니 많이 연락들 주시고요. 지나간 영상 중에서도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아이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셔도 됩니다. 재고가 없는 아이들이라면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있는 아이들은 언제든 구매가 가능하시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운 날씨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